가을철 환절기 음식 효능과 먹는 방법. 서늘해지는 날씨에 적응하기 위해 우리 몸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하지만 여름을 나면서 체력이 떨어졌거나 일교차로 인해 감기에 걸리면 몸이 적응하지 못하고 면역력이 떨어지는데요. 환절기엔 감기나 비염 등 다양한 질병들이 유행하는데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겠죠. 환절기에 먹으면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릴게요. 생강차 대신 생강청을 먹어도 되나요? 네, 물론입니다. 하지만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 성분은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에 속쓰림 증상이 있다면 섭취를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설탕 대신 꿀을 넣어주면 맛도 좋고 영양가도 높아지니 참고하세요. 도라지배즙 어떤 효과 있나요? 도라지는 기침 완화 및 기관지 보호에 탁월한 효과가 있고 배는 폐열을 내려주고 가래를 삭혀주는 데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도라지배즙은 이 두 가지 재료를 섞어 만든 즙이라 호흡기 질환 예방에 아주 좋답니다. 다만 도라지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차거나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에게는 좋지 않다고 하네요. 귤껍질 활용법 알려주세요. 귤 껍질은 진피라고 부르는데 귤피라고도 불린답니다. 진피는 한약재로도 많이 쓰이고 차로 우려 마시면 감기에 걸렸을 때 특히 좋다고 해요. 비타민C가 풍부해서 피로회복에도 좋으며 피부 미용에도 좋다니 일석이조네요. 말려서 보관하면 오래 먹을 수 있으니 버리지 말고 말려두세요. 감기에 좋은 음식 추천해주세요. 모과차는 목감기 치료에 매우 좋은데요. 모과 특유의 향이 기분 전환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유자차, 레몬보다 3배 많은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으며 구연산이 들어있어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유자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손발이 차가운 수족냉증 환자에게 좋지만 반대로 열이 많은 사람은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배숙은 기관지 질환에 매우 좋아요. 기침, 감기, 가래, 천식 등 호흡기 질환에 좋고 목감기에 자주 걸리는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또한 소화 촉진 효과가 있어서 식후 디저트로도 제격이랍니다.